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팀 차트 선수의 윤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보실 종목 HJ중공업 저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HJ중공업 제가 지난주에 가격 조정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자, 그러면서 어제까지 빠졌는데 자, 오늘 반등하면서 올라와주는 추세 만들었습니다. 대략 팔 퍼센트가량 오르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자, HJ중공업 오늘 가격입니다. 자, 오늘 이만 육천팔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이만 팔천팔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팔 퍼센트 오른 이만 팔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만 원 선 아직 뚫지 못했지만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우리의 HJ중공업 지금 반등된 이 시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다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이야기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J중공업 제가 일단 이야기 드린 대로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차익 실현됐으니까 가격 조정 빠지는 거 당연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서 유상증자 이슈까지 터지면서 한 번 더 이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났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가운데에서 이 HJ중공업이 유증할증 소식 나와주면서 현재 반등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굉장히 호재 소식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선택한 것 자체가 HJ중공업이 일단 머리를 잘 썼다, 지금 기업 운영을 잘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조선 섹터가 굉장히 큰 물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는 중공업들 종목들이 크게 오르면서 일 차 랠리는 끝났다고 이야기는 드렸지만 이 일 차 랠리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오르는 추세는 만들어 갈 거다. 왜? 지금 원전 르네상스뿐만이 아니라 조선 르네상스도 시작됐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 종목들은 최소 못해도 이천삼십 년까지는 우리가 들고 갈 섹터다라고 설명을 드렸단 말이에요. 지금 이 미국과 함께하는 마스가 프로젝트가 그냥 몇 개월 하고 마는 프로젝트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해나가는 프로젝트고, 그래서 HJ중공업이 최근에 지난주죠. 지난주 이슈 나왔던 게 이 미군과 함께 HJ중공업 둘러봤잖아요. 그러면서 긍정적인 이야기 나왔다. 어, 이거 호재 소식 나왔는데 가격 조정 계속해서 이루어지네. 왜? 이미 차익 실현한 사람들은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매도세가 더 강했기 때문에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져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빠르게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추세는 만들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분명하게 말씀드린 대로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보시면은 최대 주주가 백 퍼센트 참여하는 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처음에는 가격이 조금 낮게 평가되면서 이게 기대감 못 미치면서 상당히 많이 빠져나갔다고요. 자, 그런데 오늘 상향 조정하면서 충분히 기대감 다시 한번 끌어올렸다. 자, 그러면서 이만 팔천사백오십육 원에서 이만 구천구백십 원으로 상향 조정됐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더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심리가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저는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봐야 되는 섹터고 계속해서 봐야 되는 종목이다. 충분히 우리가 앞전에서 수익은 가져가긴 했지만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수익 구간들 매수 타점 이제 잡아가야 되고 매도 타점까지 잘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더 큰 수익도 우리가 챙겨나가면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들 일단 놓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 드려요. 제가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미 몇 개월 전부터 말씀드렸었습니다. 마스가 이야기 나오자마자 제일 먼저 일 차적으로 수혜보는 종목들 정리해드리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야기 드렸었다고요. 그때 안 들어오셨던 분들 제일 많이 말씀하셨던 게 뭔지 아십니까? 아, 이거 이미 늦은 것 같다. 이때가 아마 이쯤일 거예요. 이때 만 원 넘어가니까 아, 이거 좀 늦은 것 같은데 왜 앞전에서 오천 원대 거래되던 게 갑자기 만 원 되니까 만 오천 원 되니까 아, 이거 지금 들어가면 늦었다 라고 생각하시고 고민하신 분들 많았다고요. 자, 그때 안 들어가셨던 분들 수익 못 가져갔죠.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 이때도 늦은 거 아니다, 이거 수익 계속될 겁니다, 들고 가셔야 된다 라고 했을 때 함께 하셨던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두 배 이상의 수익은 챙겨가지 않았겠습니까? 이러한 구간이 앞으로도 계속 나온다니까요. 조선 섹터는 여러분 계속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제가 그래서 사 분기에 딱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거 정리해드리잖아요. 사 분기 되면은 제가 뭐합니까? 이제 이십육 년도 준비한다고요. 이십육 년도 섹터별로 어떠한 종목들이 있을지, 그리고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종목들, 그리고 섹터들 집중해서 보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정확하게 짚어드린다고요. 이십오 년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짚어드렸을 때 어, 거의 다 웬만한 종목들 수익 가져갔습니다. 일단 제가 작년에 이야기 드렸던 게 펩트론 있었고요. 펩트론은 정말 많이 얘기했죠. 펩트론 있었고, 그리고 로봇주들, 특히 저는 클로봇 이야기 많이 했었고요. 로보티즈도 이야기 많이 했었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들 충분히 한 해 동안 재미를 많이 봤다. 네이처셀도 이야기는 드렸었는데 네이처셀은 다소 식약처의 안타까운 결과가 있기 때문에 좀 아쉽긴 했지만 충분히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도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다 정리해드리고 있고 함께 하시는 분들한테는 다 문자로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이런 것들 잡아가시라고 이야기 드려요. 절대 손해보지 마시고, 그리고 또 사 분기 동안에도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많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해 진짜 보지 마시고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윤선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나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망설이지 마시고 꼭 함께 하셔가지고 꼭 수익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링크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혜택들은 모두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가지고 HJ중공업 일단 이슈사항은 크게 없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이 미군과의 이슈가 상당히 큰 호재로 작용하면서 우리가 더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고 이야기는 드려놨어요. 그러니까 당장에 일단 유상증자 이야기, 그리고 이제 미군의 기대감, 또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실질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게 딱딱딱 맞아 떨어졌다. 당장의 이슈는 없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지금 매수를 해도 저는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당장 다음 구간 봐야 되는 거는 삼만 오천 원 선, 딱 이 삼만 사천 원, 삼만 오천 원 선, 딱 이 구간 뚫어주냐 안 뚫어주냐를 우리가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린다는 겁니다. 이 구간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 꼭 챙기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의 흐름들 그리고 이평선들 움직임 자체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물론 지금 이십일선은 살짝 위로 올라와 있긴 하지만 지금 거래량으로 봤을 때에, 그리고 이제 시월달 들어가잖아요. 시월달 들어간다라는 거는 사 분기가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사 분기가 시작될 때에 충분히 우리가 이 안에서 수혜 볼 수 있는 종목들이고, 그리고 이 조선 섹터는 지금 물 들어와가지고 노를 계속 젓고 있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더 바라볼 수 있다. 저는 일단 시월, 십일월 정도면은 삼만 오천 원 선 여기 뚫고 신고가 갱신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해봅니다. 뭐 빠르면 시월 중에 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시장 흐름을 좀 봐야 될 필요는 있다라고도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시월달 초는 거의 일주일 동안 쉬잖아요. 추석 연휴 기간이 있고 연휴 기간 동안에도 이 이슈 사항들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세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 좀 우리가 리스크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 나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이러한 것들 제가 우리 추석 구간에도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연휴가 길다라는 거는 시장이 좀 멈춰 있는 동안에 다소 감을 잃을 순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수익을 잘 챙겨가기 위해서는 이 감을 잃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감 잃지 마시고 꼭 모두가 다 이러한 것들 다 신경 써가지고 수익까지 모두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윤선수와 함께하면은 이러한 것들 다 챙겨드려요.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뉴스들 정리해드릴 거고요. 저만 알고 있는 이 정보들과 소식들 하나도 빠짐없이 여러분들 다 공유드리면서 수익 챙겨갈 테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윤선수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도 링크 있는데 그 링크 통해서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내용들 적어주시면 함께 수익 챙겨가 나갈 수 있는 혜택들 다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저 윤선수 매일매일 수익도 챙겨드리고 있잖아요. 오늘도 수익 챙겨 나갔고요. 내일도 똑같습니다. 오늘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종목들 올려드리면 그 종목들만 들고 가셔도 충분히 수익 챙겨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까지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 가져갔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게 되면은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실전 매매 신호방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방에 들어와가지고 함께 수익 챙겨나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구월 이십구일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자, 세 종목 정확하게 짚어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 한스바이오메드 말씀드렸고요. 이씨엠 스킨 부스터인 셀르디엠 출시 기대감으로서 충분히 수혜보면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로킷 헬스케어 말씀드렸고요. 외국인도 반할 로킷 헬스케어 본격적으로 기업가치 성장 국면 기대감 상승되면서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엘케이삼형 말씀드렸고요. 스페이스X와 나사 등 위성 세 기의 발사 관련 기술 공동개발 부각되면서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어제 정확하게 세 시 딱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장마감 동안에 충분히 매수하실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한스바이오메드 오늘 하루 어땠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한스바이오메드입니다. 만 오천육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이만 삼백 원까지 올라갔었고 만 구천오백육십 원에 현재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어제 종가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만 오천 원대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지금 매도를 한다. 그리고 오 퍼센트 이상 됐을 때에 제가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못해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로킷 헬스케어죠. 자, 로킷 헬스케어 오늘 이만 삼천백오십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이만 칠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었고 현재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로켓 헬스케어 또한도 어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이만 삼천 원 선에서 들어가셨을 거예요. 이만 삼천 원 선에서 들어가셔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충분히 챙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린다는 겁니다. 벌써 두 종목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한두 종목만 잡아가도 충분히 수익 가져갈 수 있다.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돈 받냐, 금전 요구하냐, 그런 거 일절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무료로 수익만 챙겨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모두가 챙겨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엘케이삼형이죠. 자, 엘케이삼형 함께 보게 되면은, 자, 엘케이삼형도 오늘 좋았습니다.
천팔백 원으로 출발했었고요. 이천십오 원까지 갔었다가 현재 천팔백팔십칠 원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엘케이삼양 또한도 어제 종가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천육백 원대에 들어갈 수 있었다. 자, 그러면서 장시작 직후부터 육 퍼센트 오른 부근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시작 직후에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육 퍼센트 이상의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 평균적으로만 따져도 한 종목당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수익 오늘 챙겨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세 종목들 다 가져갔으면은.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매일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제가 여기 들어오는 거 돈 받냐, 금전 요구하냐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없으니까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장마감에 맞춰가지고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이 종목들 여러분들 잡아가시고, 그리고 장시작 직후에 들어가셔도 충분히 내일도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함께 하셔가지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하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딱 여러분 윤선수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도록 하겠고요. 우리 소통방에도 그리고 실전매매 신호방에도 초대해드려가지고 함께 더 많은 수익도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부탁드리는 건 딱 하나예요. 삼 초면 충분한 거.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더 좋은 영상과 여러분들 더 많은 수익들 챙겨드리니까요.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부터 이제 시월입니다. 시월부터는 저희 함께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도 많아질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함께 하셔가지고 모두가 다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도 내일 새롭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